15,000 6, 7, 8, 18,000, 18,000, 18,665, 18,600, 15,000 빼고 banker. 이거 5불 되나? Banker. 야, banker 5불짜리 되냐 이거?
안 돼요.
안 되지. 5불 빼고 3,660, 3,660. 그러니까 3,660. 5불 빼고, 5불은 banker 베팅 안 됩니다. 5불 빼고 출발하겠습니다. 갖고 와!
와, 가자. 자, 082 형, 가자.
자, 모이. 그림이 투싸. 꽁! 아, 씨발, 진짜. 플레이, 야, 세컨 참, 개버러지 같은 데서 치킨다, 플레이 세컨. 아, 진짜. 네, 그래서 우리 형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저희가 게임 길어지고 롤링 많이 들어가고 돌아가면 좋죠. 근데 저는 형님들 오래 뵙고 싶어요, 오래. 게임을 오래 하고 싶다는 뜻이 아니고, 예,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제가 여기에 온 지 열흘, 2주 만에 첫 번째 아바타 게임 잡아가지고 지금까지 논 날보다 게임 잡힌 날이 더 많아요. 근데 그러니까, 경험의 누적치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한 1년 하다 보니까 경험의 누적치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에이전트가 여기서 한번 커팅 하시오라는 걸 권하면은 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니까 조금 들어주시면은 우리가 아름다운 결과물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야, 딱 시마이샷. 자, 가만히 있어봐. 야, 이게 여기서 승부가 걸렸다. 이거까지 넣어버릴게. 이거 있어 뭐해? 먹고 심하게 하자 우리.
자, 플레이 화이팅!
야, 모이. 모이! 첫 점 마음에 들어. 짬띠. 고마워. 자, 코스타 이거 9이지. 아, 꽁! 그렇지! 걸렸어! 갖고 와! 야, 이제 8점이네요.
야, 8점 안 돼. 뱅커 왔으면 개빡칠 뻔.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더블 확정!
나이스! 082.
나이스! 082! 아, 이거 나이스!
<laughs> 럭키!
아, 빡빡하다, 빡빡. 이제 형님 슬슬, 슬슬 가방 챙기죠, 형님. 예. 슬슬 운동화 끈 묶고, 예. 슬슬 운동화 끈 묶고, 슬슬 가방 챙기죠, 형님, 이제. 슬슬 이제 뭐, 예. 오케이, 시마이. 아, 이런 맛이 있어야지. 그렇지. 어우.
시마이.
예, 형님, 이거는 뭐, 예, 제 용돈 쓰겠습니다. 10원은. 자, 아이고, 예, 우리 형님. 연승 이어갑니다. 연승. 들어오면 double up이네. 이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새 게임 다 계속 해가지고, 시드 double up 가까이 못 갔거나, 아니, 그러니까, double up 안 된 경우 별로 없었어요. 근데, 커팅, 그 double up에서 커팅이 안 돼서 그렇지. 어? 어. 야, 이거 좋은 얘기 하는데 또 렉이네. 아, 씨발, 진짜.
렉 안 걸리네. 어디 아이스 하시는 거야?
HZ.
잠시만요.
너 와이파이 뭐야? 너는 그냥 와이파이 쓰지도 않네.
야, 큰일 났다, 야.
뭐야, 와이파이 키지도 않네, 얘네.
데이터 경고 나왔네. 야, 이거, 씨, 와이파이 쓰지도. 야, 데이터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TE로.
되게, 예.
2불이면, 3불이면은 데이터.
조용해봐. 얘기하잖아. 자, double up이 안 됐던 적 거의 없었어요. 다 됐는데, 아웃이 안 돼, 아웃이. 좀, 아유, 딴 데는 씨발, 뭐, 못해서 안달인데, 게임 못해서 안달인데, 저는, 아니, 좀 그만하라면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진짜. 예, 먹었으면 또. 어쨌든 아름답게, 이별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심한! 자, 프리, 프리. 야,
뭐야. 아.
야. 너 렉 없냐? 봐봐, 한번.
렉 없는데? 렉이 없는데, 형? 왜 렉이 걸리지? HZ 아니에요?
와이파이 좀 봐봐, 뭐. 맞는데?
이게 형?
밀어야 되나?
이게 핸드폰, 형, 핸드폰이 지금 뭐 쓰고 있어요?
갤럭시
지금 몇 쓰고 있죠?
노트 10.
근데 이게 사양 차이라서 렉이 걸리더라고.
뭐라고?
렉이 걸린다고. 이게 인터넷이 잘 되는데도 렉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저번에 핸드폰 받았잖아요. 폴드. 이건 렉 걸리는데 렉이 하나도 안 걸리더라고.
뭐가 다른 거야? 뭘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핸드폰 사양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이게 핸드폰이 연수가 지날수록 렉이 걸린다고. 일단 건승했네요.